이재명 대통령은 1월 14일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와 함께 일본 나라현의 세계적 유적 호류지를 방문하며 1박 2일간의 한일 정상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で、私の総理就任後、奈良に外国の首脳をお招きするのは大統領が初めてでございます。これは私と大統領との間の友情と信頼関係を示すものでございます。で、こうした関係を土台としまして、本日の首脳会談では大統領との間で幅広い議題について意義深い意見交換を行うことができました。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서 온몸을 던지다시피 특별한 배려를 해주신 총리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호류지는 7세기에 세워진 사찰로 백제의 건축예술 양식이 일본에 전해진 한일 교류의 상징적인 공간입니다. 이 대통령은 현장에서 짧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짧은 감탄이었지만 이 장소가 가진 역사적 의미를 감안하면 꽤 많은 메시지가 담긴 발언이었습니다. 외교 현장에 등장한 깜짝 드럼 합주. 사실 이번 방문에서 가장 화제가 된 장면은 13일 밤에 나왔습니다. 정상회담과 공동언론 발표, 공식 만찬까지 끝난 뒤 깜짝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BTS의 다이너마이트, K-팝 데몬헌터스 수록곡 골든, 두 정상은 드럼 합주를 함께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다카이치 총리는 학창시절 밴드 활동 경험이 있었고 이를 알고 있던 이 대통령이 드럼 세트를 선물한 겁니다. 일본 측이 여기에 화답하며 즉석 합주를 제안했고 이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소질 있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고 다카이치 총리는 대단합니다. 라고 화답했습니다.
大統領10分と5分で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정상 간 관계 설정 방식입니다. 이 대통령은 드럼 외에도 홍삼, 청국장 분말, 삼성 갤럭시 워치를 총리 부부에게 전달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 역시 카시오 시계, 화장용 붓 등 일본을 상징하는 선물로 답례했습니다. 선물 메시지, 이런 교환은 누가 무엇을 줬느냐보다 상대의 문화를 얼마나 이해했느냐가 핵심입니다. 청와대가 강조한 가장 큰 수확. 청와대는 이번 순방의 성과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양국 정상이 구축한 친분과 신뢰가 이번 순방의 가장 큰 수확이다. 국가안보실장 위성락은 과거사 문제와 관련해서도 의미 있는 언급을 했습니다. 유족들의 오랜 염원을 실현하는 첫걸음이자 인권과 인도주의라는 보편적 가치를 바탕으로 과거사 문제를 함께 풀 수 있는 실마리다. 즉, 이번 만남은 당장 결론을 내기 위한 회담이 아니라 문제를 풀 수 있는 구조를 만든 외교였다는 평가입니다. 외교는 결국 사람의 문제. 이 대통령은 호류지 방문 이후 간사이 지역의 우리 동포들을 만난 뒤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이번 한일 셔틀 외교는 서류보다 장면이 기억에 남는 외교였습니다. 유적지 방문, K-팝 드럼 합주, 문화와 취향을 건넨 선물. 외교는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에서 시작된다. 오늘 한일 정상의 드럼 소리는 그 출발을 알리는 리듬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이 장면 어떻게 보셨나요? 이벤트 외교일까요? 전략 외교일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 뉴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